나는 우리 자손들에게 남길 유산은 하나도 없다. 문자 그대로 나는 내게 속하는 집한 간, 땅한 평도 없는 사람이다. 그것은 이미 너희들도. 다알줄 생각한다. 무슨 재산을 소유한다고 하는 것은 어딘가 모르게 부끄럽게 생각이 된 까닭이다. 이 세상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나그네가. 길 가는 것과 같은데, 내가 길을 가면서 꽃을를 뿌르면, 내가 지나간 길에 꽃이 많이 필 거다. 너희 다음에 꽃이 튀면 열매도 맺을 것이다. 그러나, 내가 지나가는 길에 꼭 좋지 못한 씨를 뿌리면, 잡초가날도 뿌리야. 내가 특별히 가는 것은, 저 인생 길에 가면서 전도할 수 있으면 전도하고, 사랑할 수 있으면 사랑할 수 있으면, 돌 주시면 돕고, 좋은 사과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, 좋은 사과. 그저 누구에게나, 어디서든지, 선한 씨를 심어두고 많이 뿌리도록, 오늘 우리가 사는 우리가 많이 뿌리면, 다음 세대가 그걸 거둘 거 아닌가? 뭐한 세기 후에 또 거둘 거 아닌가? 그뿐인가? 하늘나라에서도 거두고 그러니까 우리 세상을 살아갈 때에 좋은 시를 많이 뿌리라. 저는 기적을 믿습니다.